자, 안녕하십니까, 향기쟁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바이크를 타는 이유 중에 한 가지인 연비, 자동차가 있지만 바이크를 타는 이유 중 한 가지 연비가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MSX 125cc에 대하여 타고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주유 게이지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? 지금 기름을 넣으라고 나오고 있어요. 저는 차량 같은 경우 거의 한 98%? 98%는 시내 주행이고요. 특별한 일 없으면은 고속도로는 잘 안 타는 것 같아요. 고속주행이 거의 없기 때문에 MSX 125cc, 그러니까 오토바이의 경우도 100% 시내 주행이죠. 그렇기 때문에 차와 오토바이를 연비를 비교를 했을 때, 이 k3 차량 휘발유 차량인데, 이 차량 같은 경우 공인연비가 12km고요. 12km인데 고속주행을 했을 시에 뭐 18km, 17km, 19km 뭐 이렇게까지도 연비가 나오고요. 시내 주행을 했을 때 뭐 도로가 정말 잘 나 있어서 쭉쭉 뻗어 있는 도로면은 연비가 고속도로 같이 뭐 한 12km, 13km, 많게는 한 14, 15km까지 나오는데, 제가 살고 있는 하남시의 경우에는 연비가 그렇게까지 안 나와요. 평상시에 한 7km에서 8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연비 비교를 어떻게 할 거냐, 주유 어플을 이용하면은 전달을 저번에 바로 직전에 주유한 거에 대해서 이제 키로수가 나오겠죠? 주행 키로수가 나오고 주유한 리터수가 나와요. 그러면은 그 키로수를 리터수로 나누게 되면은 연비가 나오겠죠? 실연비가 나오는 거예요. 실연비. 가짜 뻥트립 연비가 아니라 진짜 실제로 찍힌 연비가 나와요. 그거를 비교를 할 거고요.
그래서 지금 저기 보시면은 주유소 GS 베스트 1 주유소가 있습니다. 저기 가서 지금 주유할 거고요. 저는 요새 기름값이 저렴해서 차에 항상 기름을 만땅 집어넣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만땅 기준으로 지금 실 연비 테스트, 연비 측정을 할 거고요. 물론 연비 운전을 하는 데는 반만 집어넣는 게 연비에 더 좋아요. 근데 이번에가 아니라 요새 계속 그냥 만땅을 집어넣고 있어요. 그래서 오토바이도 물론이고 바이크, 오토바이가 아니고 바이크예요. 바이크도 물론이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만땅을 넣어갖고 연비 측정을 할 겁니다. 우선 차 연비 측정부터 보시죠. 자, 이제 저 주유하러 갈게요. 자, 지금 k3 차량 만땅 주유했고요. 주행 가는 거리 587km, 주유 게이지 만땅. 주유 레버를 만땅으로 넣고 그냥 냅뒀어요. 다 냅두고 그러면은 기름이 주유 그 건에 튀면은 자동으로 멈추죠? 멈췄을 때 살짝 약하게 살짝 당겨서 한번 넣고 멈추면은 또 한번 살짝 넣어갖고 멈췄을 때 끊었어요. 그렇게 해서 만땅 넣었고요. 자, 주유 내역 보시면은 리터당 1365원이고 43.415리터가 들어갔네요. 그래서 총 금액은 59,261원입니다. 한 6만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마카롱 어플에 지금 입력을 할 거고요. 자, 주행거리를 추가해 주세요. 보시면은 36,592, 36592, 36592 확인. 자, 그럼 나오죠? 자, 이번 달에 두 번째 주유입니다. 쭉쭉쭉쭉쭉쭉 1km에 136, 구간 연비 8.939, 저번 주유 때 9.58, 전에 6.84. 연비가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. 8km, 7km. 자, 광고 꺼버리고, 평균 연비 9.58. 이게 지금 제가 차를 사고 운행한 지 3년째인데 3년 동안 지금 9.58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9km대. 지금 보시면은 2019년 통계 7.12211, 7km 나오죠? 18년도 볼까요? 18년도에 9km 나와요. 9km. 이게 초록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9km, 9km, 9km 보이시죠? 17년도에 9km, 10km. 보시면 아시겠지만 9km에서 10km, 연간 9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
10시입니다.
MSX 125는 지금 어플로 보여드릴게요. 자, 평균 연비 44km. MSX 125 2년 탔어요. 44km 나오네요. 자, 19년도는 아직 주유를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제가 시즌 오프지만 몇 번 탔는데 아직 기름이 있어갖고 주유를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19년도에는 빵이고 2018년도에 44km 보이세요? 평균 연비 44.219km, 17년도에 45.992km. 제가 진짜 시내 주행 똑같은 조건인데 진짜 막 땡기고 다니는 거고, 차 같은 경우는 고속주행도 하기 때문에 9km, 10km가 나오는 거고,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진짜 연비 주행을 안 하는데도 45km가 나와요. 그러면은 차로 1리터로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4배, 5배를 더 탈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기름값이 그렇게 절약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MSX 125의 연비를 사랑하고요. 쭉 그 연비를 더 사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MSX 125 뿐만 아니라 이 125cc에 해당하는 차종이라면은 이 정도 좋은 연비는 당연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이제 영상 한번 끊고 MSX 125에 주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. 주유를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신 분들 끄지 마시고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